십구 절 하반절 보면 주님의 이슬, 주님의 이슬은 빛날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물이 있으면 초목이 잘 자라는데, 우리가 여기 교회 앞에 화단을 보면 이 왼쪽과 오른쪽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 그 왼쪽은 아스팔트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오른쪽은 시멘트 바닥입니다. 그런데 그 왼쪽은 아스팔트지만 거기는 땅이 굉장히 깊습니다. 흙이 깊고 시멘트 위는 그 침목 높이만 흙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배 마치고 나가시다 보면은 그 수도 파이프가 있는, 수도 꼭지가 있는 그쪽은 굉장히 뭐든지 잘 자랍니다. 땅이 굉장히 얕음에도 불구하고. 그 왜 그러냐면 수도 꼭지에서 물이 조금씩 셉니다. 그러니까 그쪽은 항상 땅이 촉촉히 젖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 거의 모든 식물들이 다 잘 자랍니다. 땅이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잘 자랍니다. 그런데 땅이 깊고 토양도 아주 괜찮은 왼쪽은 상대적으로 오른쪽에 비해서 덜 자랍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에서는 주의 이슬은 빛날 이슬 그랬는데 햇빛 받으면 이제 반짝반짝하니까 빛날 이슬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어느 지역에서는 비가 전 거의 일 년 몇 달 비 오지 않는 지역이 있는데 그 반면에 밤이 되면 이슬이 엄청나게 내립니다. 보통 이슬 내린 것을 평상시 잘 모르는데 해 뜨기 전에 한번 여기 요 조그만 동산이 있죠, 야산에 여기를 한 바퀴 돌고만 오셔도 옷이 아마 다 젖어 있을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슬입니다. 그 이슬이 그거보다 더 많이 오는 곳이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농작물이 잘 됩니다. 비 한 방울 안 내리는데 이슬이 너무 풍성하게 내리니까 땅이 촉촉해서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는 아주 놀라운 땅이 있다고 합니다. 주의 이슬은 빛날 이슬이 땅에 죽은 자를 내어놓는다. 이 말씀은 마치 이슬이 땅에 내리면 메말랐던 땅이 초목을 드러내듯이 죽었던 생명이 부활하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구약성경은 대부분 이슬에 대해서 아주 좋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보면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삭이 그 아들 야곱을 축복하면서 들려준 말입니다. 하나님을 하늘의 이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슬이 얼마나 좋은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 의미도 모를 것입니다. 비 대신입니다.
왜 그 우리가 장마철에 비 엄청나게 쏟아졌죠. 그러다가 한동안 비가 안 오잖아요. 그 우리는 아유 비 좀 안 오니까 살 것 같다. 근데 그 사이에 농사 짓는 분들은 가물어 가지고 곤욕을 치렀다고 합니다. 비타령을 했습니다. 게다가 비가 오니까 우리는 귀찮습니다. 그렇죠. 우산 써야 되고 만날 옷 젖지요. 또 지붕 새지요. 그런데 농사 짓는 분들은 단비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 보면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연한 풀 위에 가는 비요 채소 위에 단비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이슬이라도 있으면 되는데 그것마저 없다면 저주받은 땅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슬이 비 오는 것 이상으로 많이 맺혀진다고 한다면 밤새 내리는 것이니까 그 땅은 축복된 땅이라고 볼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물어 등이 갈라진 것 같은 그런 땅에 내리는 단비이고 풀잎 끝에 맺히는 이슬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 브라질이라든가 또 태국이라든가 필리핀이라든가 이런 데 가보면 뿌리가 공중에 떠 있는 그런 식물들이 있답니다. 뿌리가 땅에 박힌 것이 아니라 그냥 공중에 떠 있는 기생식물도 아닌 것이 나무 위에 몸체를 두고 뿌리를 내려서 공기 중에 습기를 먹고 사는, 사는 그런 식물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슬이라는 것은 습도가 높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입니다. 습도가 높다 그 말은 습도는 물을 말하니까 물은 하나님의 진리를 뜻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심령을 촉촉하게 적실 때 우리 심령이 살아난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의 이슬은 빛나는 이슬이라고 했습니다. 진리는 빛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슬은 바로 말씀의 진리를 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묘사할 수 있겠습니다. 영적인 진리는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빛을 따라서, 진리를 따라서 순종하게 되면 우리는 잘 모르지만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 그러니까 기도를 기피하거나 또 아니면 귀신에 사로잡히거나 이런 사람들은 금방 압니다. 이 사람의 심령 상태가 어떤지를 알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잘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범치 않는 참으로 귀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죽은 심령이 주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인해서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의미가 바로 주의 이슬이 빛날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놓는다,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 따라 순종하게 되면은 우리가 죽었던 죄로 인해 죽었던 심령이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다. 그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무슨 뜻인지 아시죠? 범죄하면 감옥 갑니다. 오늘 이제 아주 며칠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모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국민이 뽑은 건 아닙니다. 비례대표제로 다 해서 당선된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될 사람이 그만 망발을 하고 매국적 이런 행동, 그런 언사를 일삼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잘못하다간 그는 자유스럽지 못한, 이 자유민국에서, 자유대한민국에서 자유스럽지 않은 몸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을 어기고 초월하려고 들면 법의 저촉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위배하고 무시하고 저촉받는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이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적당한 때 자주 비가 내린 경우라면 이슬의 의미나 가치가 별로 소중하지는 않겠지만 팔레스틴 지방은 파종할 때 내리는 이른 비와 결실할 때 내리는 늦은 비가 고작이기 때문에 이슬이 내리지 않으면 초목이 결코 살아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틴 지방의 이슬은 생명 조건의 절대적 어떤 요구 내지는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 영혼이 살아가는데 절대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슬이라고 말씀한 것으로 믿습니다. 바람은 소리가 요란하고 불은 그 빛과 열이 찬란하고 뜨겁지만 이슬은 소리도 없고 빛같이 찬란하지도 않습니다. 다 잠든 한밤에 내리고 새벽에 사람을 맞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이슬은 지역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밤새 비가 내린 것 같을 정도로 땅을 적시는 곳도 있다고 하니 이것도 참고하면서 우리 중에서도 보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좀 설 내린 것 같은, 어떤 사람, 어떤 심령은 촉촉하게 저 은혜로 젖어 있는 이런 심령이 있는 것과 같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님의 은혜를 많이 주시고 덜 주시고 그것은 아닐 겁니다. 심령 상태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슬 같다고 해서 그것은 무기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은 능력이십니다. 십구 절 하반절 보면 주의 이슬은 빛나 있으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놓는다 했습니다. 땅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씨를 뿌리거나 나무를 심으면 산, 살지 못하고 죽어버리는 땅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씨를 뿌리거나 나무를 심으면 고스란히 자라서 무성하게 되는 땅도 있습니다. 그런 땅을 좋은 땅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좋지 않은 땅을 박토다 이렇게 말하고 가시밭, 돌짝밭 이렇게 말합니다. 제 아무리 씨가 좋고 나무가 좋아도 그런 땅에 뿌리면 살지 못하고 죽고 만다는 것입니다.
땅이 옥토가 되는 것은 적당한 때 적당한 비가 내리고 이슬이 내려서 항상 촉촉하게 적셔주기 때문이고 식물이 자라기에 필요한 영양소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이번에 수련회 곧 저 동해안으로 갔을 때 조개를 잡는다고 이제 그 많은 그 사람들이 거기서 왔다 갔다 배회하는데 우리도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수경을 쓰면서 물속을 들여다보고 발을 굴르면 대부분의 고기는 사람을 보면 피해갑니다. 그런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모래를 발로 탁 치면은 고기들이 멀리 있다가도 잽싸게 옵니다. 그러놓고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왜 그러나 했더니 그게 이제 황어라고 하는 고기인 것 같습니다. 그 황어는 어디에 사냐면 파도 이렇게 칠 때 그 흰 포만 일어나는 곳 있죠. 여기를 총알같이 다니면서 파도 일어날 때 모래 속에 있던 이제 그 미생물들 올라오는 것들을 그 먹고 살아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투망 치는 걸 보면은 그 포만 일어나는 곳을 향해서 투망을 치면은 황어가 너댓 마리씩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발밑에 있는 고기가 그게 보리멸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보리멸이 아니고 그 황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황어는 맛이 없어서 사람들이 잘 먹지도 않습니다. 회도 안 먹고 찌개도 안 먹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 뒤집어질 때 그때 미생물들을 먹기 위해서 몰리더라. 그런 것을 보게 되면서 땅도 그렇습니다만 계속되는 이런 그 비가 오고 흘러내리고 하는 땅은 그야말로 박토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산에서 산이 뒤집어지고 비로 인해서 이 내리몰린 그 삼각주 같은 곳은 비옥한 땅이 되지요. 그것은 아주 농사짓기에는 최상입니다. 그래서 농사가 보통 강 상류에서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류로 내려갈수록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영양분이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경우에도 보면 씨를 뿌리거나 나무를 심으면 그때마다 죽어버리는 박토처럼 그 영혼의 밭이 메마르고 강팍한 사람들이 개중에 있을 수 있습니다. 제 아무리 훌륭한 설교를 듣고 성경을 공부하고 찬송을 불러도 심령이 딱딱하게 굳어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생명의 역사 운동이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의 심령은 항상 메마르고 거친 돌짝밭 같고 가시밭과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옥토 같은 심령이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수록 더 윤택해지고 아름다워지는 심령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앙생활 뺀질거리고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몇 년 지나가면서 보면 얼굴이 벌써 틀려집니다. 내 심령이 은혜를 받으면 벌써 얼굴이 달라집니다. 내 속이 평안하고 기쁜데 무슨 우거지상이 나오겠습니까?
나무 해코지하고 이런 것도 사라지게 되니까 아름다운 모습들이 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어보죠. 요즘에 평안하시냐 그러면 대부분 말합니다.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신앙생활 이렇게 좋은 것인지 몰랐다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나는 신앙이 있어 믿음 좋아 라고 말할 게 아니라 내가 믿음 생활하면 벌써 주변에서 느끼게 되지요. 좋은 땅은 주변에서 벌써 느끼게 됩니다. 아무리 그 땅에다가 옥토라고 써놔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옥토는 말씀 들을수록 윤택해지고 아름다워집니다. 매일매일 지나가면서 그 믿음의 꽃이 곱고 예쁘게 자라는가 하면 탐스러운 사랑과 진리와 선행의 열매를 맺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설을 좇아 과실을 맺는다는 시편 일 편의 노래처럼 아주 멋있고 맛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심령이 옥토가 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의 이슬이 그곳에 내렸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심령이 점점 더 강팍해지고 평안이 없고 원망과 불평이 항상 가득하게 깔려있게 됩니다. 반면에 은혜 받은 사람의 심령은 늘 기쁘고 평안하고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전에 저는 과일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은 것부터 먹었습니다. 상한 것부터 먹어야 나중에 온전한 거 먹게 될 것으로 알았는데 그렇게 드셔본 분 계시죠? 상한 것부터 먹으면은 그거 다 먹을 때까지 상한 것만 먹습니다. 근데 이제 바꿔놓고 가장 좋은 것만 먹기 시작하니까 어쨌든 제일 좋은 것만 매일 먹는 거예요. 끝, 다 먹을 때까지. 이 말은 같은 조건이라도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결혼 잘못한 것 같다. 그럼 제가 볼 때 그게 아니니까 그렇지 않다. 행복한 결혼이 될 거다. 아니라고 우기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 제가 행복하군요. 그 나중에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행복의 조건을 자기 속에서 찾으려고 하니까 그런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내, 내 만족은 세상에 어떤 걸 갖다 부어도 만족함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분의 사랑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하니까 우리 심령이 자꾸 미워지고 또 그것에 따른 그 좋지 않은 환경 속을 우리가 걸어가면서 계속되는 불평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가면서 불평하지 않은 사람이 몇 있습니다. 다 불평한 걸로 나옵니다. 근데 불평하지 않은 사람은 언급을 안 해요, 성경이. 누가 불평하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모세도 가끔 불평합니다. 이 백성 골치 아픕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불평한 사람은 모세까지는 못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들어갑니다. 그, 그들의 가족들도 물론 들어가겠죠. 가정에서 부모들은 자식들 보는 데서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 어떤 아이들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중동에서 이제 신앙생활 할 때인데 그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를 합니다. 내가 어느 날 어느 집에 심방을 갔는데 그때는 이제 그 비디오 카메라가 없고 이렇게 문틈으로 내다보는 거 있잖아요. 내다보더니 꼬맹이가 내다보더니 엄마 목사 왔다 이러고 튀어들어가더랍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 기가 막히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드리면서 그랬답니다. 도대체 이 집에서는 목사를 알길 어떻게 알았길래 아이가 그래 목사 온 걸 알면서 문도 안 열어주고 목사 왔다고 그렇게, 목사님도 아니고 물론 목사 자체가 존칭, 존칭어이긴 합니다. 그런데 꼬맹이 입에서 목사 왔다 그러면 듣기 안 좋죠. 그러니까 부모가 아무개 목사, 아무개 목사 입에다가 주절주절 달았기 때문에 그 아이들도 그런 것 아니냐 이렇게 닥달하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다른 사람을 얘기할 때 존칭을 써가면서 얘기를 하나요? 아니면 그냥 깔아뭉개고 아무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욕하면서 그렇게 하나요? 아이들이 욕이 많은, 아이들이 욕을 많이 하는 그런 경우에는 그 집은 틀림없이 욕합니다. 그리고 싸우는 것 우습게 하는 아이들은요, 부모가 혹은 싸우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거울이니까 보시고서 삶으로 잘 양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나중에 그 귀한 보석들을 찾으려고 하실 때 일꾼으로 내어드려야죠. 사고쟁이로다가 주님 앞에 이게 당신 것이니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던 처녀 마리아를 찾아간 사건이 나옵니다. 마리아를 찾아간 가브리엘의 첫 인사말은 은혜 받을, 은혜 받은 자의 평안할지어다. 주님이 너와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이 문안 인사 속에 아주 깊은 뜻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평안, 평강 이런 것들이 은혜의 결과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은 생활을 하면은 평강이 그리고 평화가 깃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라야 그 마음이 항상 평안하고 안정되고 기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일수록 불편하고 불안하고 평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을 떠나지 않는 불안을 내쫓으려면 우리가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은혜 받는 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기와 미움과 불평스러운 마음을 이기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가 쓴 편지마다 너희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주님께서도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찾아오시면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말의 뜻은 유쾌하다, 행복하다, 만족스럽다 뭐 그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또 선물, 호의 이런 뜻도 물론 들어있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다, 이런 뜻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돈 주고 사는 게 아닙니다. 시몬이 돈 주고서 성령 세례 주는 거 살려고 하다가 저주받아버리고 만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이나 내 마음속의 평안이나 기쁨은 돈 주고 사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로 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면 근심이나 걱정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조건이 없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의 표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찬송할 이유가 없음에도 찬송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삶의 차원이, 우리의 고지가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목적지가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일로 슬퍼하지만 우리는 세상 일로 슬퍼하거나 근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오히려 침체될 때 우리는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 자신이 비싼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은 하나님의 가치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목숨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놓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가치가 하나님의 가치가 됐다고 하는 그런 아주 묘한 논리가 적용됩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생도 뭐라고 할 것도 없고 우리의 생명도 무가치하게 여길 것이 없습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 주시고 영생 주시고 기쁨 주시고 영적 평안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를 우리 심령에 모실 때 바로 우리가 은혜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라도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부정하고 영접하지 않는다면 그는 물 없는 사막 같은 것을 영원히 방황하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말 것이며 고독한 삶으로 그 생이 마감되게 될 것입니다. 이를 물고 두 귀를 틀어막고 믿지 않겠다는 사람, 듣기는 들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 매사를 부정하면서 시비 걸려는 사람들은 그 공동체의 문제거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이번 정치 사건을 통해서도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교회에 있다면 교회의 문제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그야말로 문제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각자가 이 이십일 세기를 은혜로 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만 하면 절망의 공포 속에서도 찬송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만 있다면 고통이나 아픔도 능히 극복하고 새로운 역사의 삶을 창조해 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울의 경우를 보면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자기를 끊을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기근, 죽음, 칼, 그 어떤 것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근, 죽음, 칼 그러면 기근 없는 것부터 걸리잖아요. 돈과 직결되니까 돈 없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우리의 그 신앙은 신앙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은 믿음이 아니고 이 뭐가 좀 이상해진 겁니다. 이상해졌다기보다는 전혀 엉뚱한 데서 지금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봐야 할 걸 보지 못하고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하니 이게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의 이슬은 빛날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놓는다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의 은혜의 단비와 주님의 이슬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부정하거나 부인하는 심령은 은혜 밖에 있는 사람입니다. 메마른 강팍해진 내 심령을 촉촉하게 적시고 윤기나게 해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런 것을 욕구하고 간절히 원하는 그런 심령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총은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않든 하늘 문을 여시고 베푸십니다. 그러니까 예배 중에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느끼지 못한다고 나는 받은 바 은혜가 없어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변에만 계신 게 아니라 내 속에 와 계시니 그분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분 자체가 은혜라 은혜 받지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못 느껴도 은혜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말씀을 기억하며 산다면 은혜의 삶이 될 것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다 은혜 받아야 사는데 은혜 받지 예수와 함께 있지 못하고 예수의 그 성령의 임재 안에 갇히지 못하고 그 은혜 안에서 발견되지 못하고 예수 밖에 있는 삶은 풍요로워도 없는 삶이고 길게 살아도 죽은 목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없이 살아도 부유한 삶이고 그리고 짧게 살아도 영생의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 은혜 받아야 사람답게 살 수 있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그분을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에서 부으시는 주님 자신의 그런 회복의 은혜를 심령 가득히 안고 이제 성전을 떠나면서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놀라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립니다. 저희들이 이제까지 사는 것이 주의 은혜였지만 저희들이 미처 그것을 깨닫지 못했었습니다. 마치 주의 은혜가 내게서 멀어진 것 같은 그런 오해와 착각 속에 저희들이 절망하고 좌절하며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발견될 수만 있다면 우리가 복된 심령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은혜 자체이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겠사오니 주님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은혜가 되어주시고 우리 삶의 주체가 되어주셔서 영광 받으실 아름다운 삶을 저희로 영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